네, こんにちは 교양いかがですか? 오늘은 이제 便利楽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차이를 아시고 계신 분들 계시지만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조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같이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便利는 일단 이제 편할 편자와 이할 이자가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롭게 효율성으로 편리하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이하다, 이롭다, 효율성이, 기능성, 이용하기 쉽고 실용적이고 효율적이고 수고가 들지 않고 물건이 사용하기 편하다. 그러니까 효율성과 기능성에 포커스를 두시면 돼요. 그리고 便利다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명사 다 사용이 되고 이제 형용사와 명사로 다 사용되는 경우에 접속에 대해서 나, 노 이렇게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형용사도 되고 명사도 되고 이렇게 사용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이 구분은 일본 분들은 그러니까 일본 분들의 감각으로 좀 익히시면 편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본 분들은 기본적으로 형용사, 명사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형용사는 어떤 성질 그리고 사람들의 그러니까 이렇게 성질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성격 같은 것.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다른 변화, 다른 모든 느끼는 그런 것이 틀린 것으로 생각이 되면 일본 분들은 그냥 나를 접속합니다. 그리고 변하지 않는 그것이 이제 명사죠. 그런 것일 때는 노를 접속합니다. 그래서 일본 분들은 명사, 형용사를 배운 것이 아니라 감각적으로 익히는 것이죠. 산, 뭐 하늘을 누구 다른 사람들이 뭐 강으로 이렇게 보는 사람은 없잖아. 변함이 없는 거는 명사. 그래서 그렇게 산이나 강 이런 것이 접속이 될 때는 무조건 일본 분들은 노를 접속한다. 별 편리한 것도 누구나 다 편리한 것은 아니죠. 의자에 앉아서 불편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느끼는 그 느낌이 틀리다고 생각이 되면 그럴 때 접속을 할 때는 나를 접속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 구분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일본 분들의 감각으로 나와 노를 접속하시면은 명사, 형용사, 그러니까 명사, 이건 형용사 이렇게 구분을 해서 접속을 하면 힘들게 되겠죠. 힘들어 하시는데 이렇게 일본 분들의 감각으로 변화, 누구나 다 다르게 생각하는 것이면 나를 접속하시고 변함이 없이 다 누구나 똑같이 생각하는 것은 노로 접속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便利 이 느낌은 기능성, 효율성에 포커스를 두시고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문 볼게요. 이 근처는 교통이 편리하다. この辺りは交通が便利だ。この辺りは交通が便利だ。この辺りは交通が便利だ。 그래서 편리한 거죠. 효율성, 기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효율적으로. 편리한 세상이 되었다. 便利な世の中になった。便利な世の中になった。
便利な世の中になった. 그래서 누구나 다 편리한 세상이 된 건 아니에요. 편리하다고 생각하지만 어떤 사람은 이 AI 시대가 더 불편하게 느낄 수도 있는 거죠. 누구나 다 똑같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 분들은 나를 접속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나를 접속해 주세요. 명사, 형용사 구분하시지 말고. 자, 게스트하우스의 위치는 역과 가깝고 여행자에 있어 이동이 편리하다, 효율적이다, 효율성이 있다, 기능이 뛰어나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ゲストハウスの位置は駅に近く旅行者にとって移動が非常に便利だ。ゲストハウスの位置は駅に近く旅行者にとって移動が非常に便利だ。ゲストハウスの位置は駅に近く旅行者にとって移動が非常に便利だ。 그렇죠. 자, 楽 들어가겠습니다. 즐길 낙자. 그래서 즐길 낙자, 즐겁기 때문에 편안한 거죠. 편리한 것이 아니라 즐거우려면 편안하고 안락해야 됩니다. 그래서 편안함으로 가시면 돼요. 이것도 누구나 다 편안한 건 아니에요. 어디에 간다고 다 편안한 느낌은 다 사람마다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접속합니다. 일본인들의 감각으로 나, 노를 접속해 주세요. 그래서 형용사, 명사 다 사용된다. 형용사이다. 손쉽다. 이렇게 다가 되면 이렇게 되세요. 그래서 편안하고 정신적으로 고난, 고통이 없고 기분 좋은 상태예요. 여유가 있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상태도 楽な 상태가 됩니다. 기분이 좋은 상태, 楽な. 기분 좋고 편안하고 포커스 편안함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편한 생활을 하고 있다. 楽な暮らしをしている。楽な暮らしをしている。楽な暮らしをしている。 편한 일만 하고 있다. 편한 일만. 楽な仕事ばっかりしている。楽な仕事ばっかりしている。楽な仕事ばっかりしている. 그렇죠. 편한 일, 뭐 다 편한 일 편하다고 남들은 생각하지만 내가 이 일을 했을 때 편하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다 각자 틀립니다. 그래서 나를 접속해 주시면 됩니다. 나 혼자가 편해서 혼자 술집에 갑니다. 그렇죠. 나 혼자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되게, 아주 편안한 상태가 되는 그런 분들 계시죠. 그래서 편안함에 중점을 두세요. 私も一人が楽で一人で居酒屋に行きます。私も一人が楽で一人で居酒屋に行きます。私も一人が楽で一人で居酒屋に行きます。 그렇죠. 편안해서. 그래서 편안함과 편리함 이렇게 구분을 두시면 돼요. 편리함, 효율성, 기능성이 편리한 거고, 편안함, 楽다. 편안한 것에, 네, 그죠?
편리하고 편안하고 요렇게 구분을 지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便利다는 이용하기 쉽고 실용적이고, 그래서 나형용사 の, 그죠? 나형이지만 の를, 나와 の를 접속하시는 거 누구나 똑같이 생각을 한다면은 이렇게 나, 그러니까 누구나 똑같이 생각을 한다면 の, 명사, 하늘은 다 하늘인 거죠. 하늘 강으로 말하시는 분은 없죠. 그랬을 때 무의식적으로 の를 접속하시고 누구나 다 틀리게 생각하는 경우, 기쁘고 편리하고, 그죠? 편한 것은 편리한 사람도 있고 불편한 사람도 있고, 그 사람이 이쁜 경우도 있고, 다 이뻐하는, 이쁜 것은 다 사람마다 틀리잖아요. 생각하는 게. 그랬을 때는 나를 접속해 주시면 돼요. 일본 분들은 그렇게 나와 の를 구분해서 접속을 하니까. 그래서 그렇게 접속을 하시면은 뭐 나형식 명사도 되고 명사도 되고 나노를 어떻게 접속하나요? 그렇게 힘들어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便利楽 편리함과 편안함 이렇게 구분하시고 영화 보시면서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ではまた。